가격은 당신이 지불하는 것입니다. 가치는 당신이 얻는 것입니다. 규칙 일 절대로 돈을 잃지 마세요. 규칙 이 규칙 일을 절대 잊지 마세요. 오래전에 누군가 나무를 심었기 때문에 오늘 누군가 그늘에 앉아 있습니다. 우리가 가장 좋아하는 홀딩 기간은 영원합니다. 좋은 회사를 좋은 가격에 사는 것보다 좋은 회사를 공정한 가격에 사는 것이 훨씬 낫습니다. 성공한 사람들과 정말 성공한 사람들의 차이점은 정말 성공한 사람들이 거의 모든 것에 대해 아니라고 대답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한 결과를 얻기 위해 특별한 일을 할 필요는 없습니다. 주식시장은 참을성이 없는 사람으로부터 환자에게 돈을 송금하는 장치입니다. 비즈니스 세계에서 백미러는 항상 앞유리보다 선명합니다. 습관의 사슬은 너무 가볍기 때문에 너무 무거워서 깨지지 않을 때까지 느낄 수 없습니다. 위험은 자신이 무엇을 하고 있는지 모르는 데서 발생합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의 투자는 당신 자신의 능력에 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투자는 당신 자신입니다. 정직은 매우 비싼 선물입니다. 싼 사람들에게 기대하지 마세요. 사랑을 얻는 유일한 방법은 사랑스러워지는 것입니다. 당신이 돈이 많으면 매우 짜증이 납니다. 여러분은 수표를 쓸 수 있다고 생각하고 싶을 것입니다. 저는 백만 달러 가치의 사랑을 살 것입니다. 하지만 그런 식으로 작동하지는 않습니다. 사랑을 베풀수록 더 많은 것을 얻게 됩니다. 만약 여러분이 십 년 동안 주식을 소유할 생각이 없다면 십 분 동안 그것을 소유할 생각조차 하지 마세요. 오늘의 투자자는 어제의 성장으로부터 이익을 얻지 못합니다. 단기적으로 시장은 인기 경쟁입니다. 장기적으로 시장은 계량기입니다. 썰물이 빠질 때 비로소 누가 벌거벗고 헤엄쳤는지 알게 됩니다. 시간은 멋진 사업의 친구이자 평범한 사람들의 적입니다. 기회는 좀처럼 오지 않습니다. 금이 내릴 때는 골무가 아니라 양동이를 내놓으세요. 너무 많은 잘못을 저지르지 않는 한 여러분은 인생에서 아주 적은 일만 제대로 하면 됩니다. 칠 피트 높이의 막대를 뛰어넘을 생각은 없습니다. 저는 제가 넘을 수 있는 일 피트짜리 막대를 둘러봅니다. 투자자에게 가장 중요한 자질은 지성이 아니라 기질입니다. 제가 가장 잘한 일은 올바른 영웅을 선택한 것입니다. 당신은 시장에서 많은 바보 같은 사람들을 상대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마치 거대한 카지노와 같고 다른 사람들은 모두 술을 마시고 있습니다. 당신이 펩시를 계속할 수 있다면 당신은 괜찮을 것입니다. 우리는 단지 다른 사람들이 탐욕스러울 때 두려워하고 다른 사람들이 두려워할 때만 욕심을 내려고 합니다. 저는 칠 피트 높이의 막대를 뛰어넘으려고 하지 않습니다. 제가 넘을 수 있는 일 피트 높이의 막대를 찾습니다. 여론조사는 생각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이해할 수 없는 사업에는 절대 투자하지 마세요.